Head in the clouds, got no weight on my shoulder. I should be wiser and realize that I've got.
자, 종신보험입니다. 앞에 다 무시하세요. 왜냐면 이건 저축하려고 한 게 아니고 보장받으려고 한 건데, 자, 주계약 자체가 두 개로 돼 있네요. 일시납, 분할납. 그죠? 자, 일시납은 1,300만 원을 보장을 받는 겁니다. 계약할 때 일시납입했어요. 매월 내는 게 아니고 얼마를? 338만 4천 원을. 그럼 이거는 계약 날짜를 보면 2011년도니까 이분이 한 3, 4년 정도는 납입해오던 보험을 깬 거야. 뭐 더 될 수도 있고요. 설계사가 더 좋은 걸로 갈아타자, 뭐 아니면 보장을 더 좋은 쪽으로 리모델링, 업그레이드 해줄게 라고 해서 했을 겁니다. 그래서 보험을 깨고 해약환급금이 나오겠죠. 338만 4천 원을 일시납으로 또 넣어버린 거예요. 그래서 자, 결국에는 사망하게 되면 대략 한 5천만 원 정도를 보장받습니다. 그런데 이미 계약자가 납입한 보험료가 62,000원 곱하기 20년 더하기 일시납입으로는 338만 4천 원이면, 자, 대략 한 1,900만 원 정도를 납입하고 나중에 다이하게 되면 5천만 원 보장받는 거예요. 자, 김미정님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그러면 사망의 위험만 봤을 때는 종신보험은 매우 비효율적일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일찍 죽는 거 아니니까. 뭐 오랫동안 80, 90세까지 살아있다라고 보면 지금 이분이 74년생이신데요. 74년생 44인데요. 44살. 두 가지의 방법이 있어요. 첫 번째, 보험료가 부담된다는 가정하에서 또 추가하긴 어렵다라고 하면 이 보험을 과감히 정리해서, 왜냐하면 납입기간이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. 그래서 과감히 정리해서 5천만 원의 보장을 정기보험으로 한 20년 보장받는 정기보험으로 준비하면 보험료가 한 10,000원 정도밖에 안 나올 거예요. 그럼 보험료가 많이 남죠. 그걸 가지고 80세든 90세든 내가 암이 걸릴 때, 뇌졸중이 걸릴 때, 심근경색이 걸릴 때 뭐 이런 질병에 대한 보장을 대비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에요. 아셨죠? 그래서 요거는 첫 번째로는 갈아타는 거예요. 사망의 위험은 정기보험, 남는 금액은 손해보험의 진단비 위주로 44살이니까 비갱신형으로 생명보험에서는 보장하지 아니하는 뇌졸중이나 그다음 지금 보장은 좀 빠져있는 소액암 정도, 여성분들은 경계성 종양, 상피내암 진단이 많단 말이에요. 이제 그런 내용으로 바꿔주는 게 위험이 왔을 때 더 효율적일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. 두 번째 방법은 뭐가 있냐면 특약을 보고 살릴까 말까 고민을 하는데요. 특약을 보니까 살리기가 실비가 묶였네요. 실비가 묶였네요. 어쩜 좋아 이거. 실비가 묶였어요. 자, 실비가 한 12,000원 정도로 지금 묶여 계속 올라가긴 하겠지만 지금 44살이니까 한 2만 원 정도 될 것 같아요. 실비가. 자, 이런 경우에는 건강 조건을 고려해 보셔요. 지금까지 특별하게 아픈 곳이 없다. 신규로 실비를 뺄 수 있다라고 하면은 앞에 말씀드린 대로 갈아타시고요. 못 뺀다라고 하실 경우에는 주계약을 좀 감액하고 실비는 가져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 유지해야 될 겁니다. 이해가 되셨죠? 예. 자, 그다음에 뭐 사망보장 자체는 상속할 거다 라고 하면은 그냥 가져가시는데요. 그거는 개개인의 경제적 상황과 뭐 어떤 재산 여부 이런 걸 봤을 때 그냥 이 돈을 내가 6만 원씩 새로 저축을 해서 5천만 원 못 만들어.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냥 가져가시는 거예요. 자, 첫 번째 증권은 말씀드렸습니다. 이거는 그렇게 뭐 썩 좋은 보험이다라고 얘기하긴 어려워요. 어려운데 손해보험으로 갈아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. 건강하시다라고만 하면.